네, 오늘은 슈퍼레어 캐릭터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주관적이고 객관성은 전혀 없다는 거. 첫 번째 고양이 캉캉입니다. 고양이 댄스로 시작해서 알몸 댄스 캉캉까지 오는데 얘는 머니업이 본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방 무조건 해주시고요. 체력업, 공업, 이속업 다 해주세요. 제가 웬만한 스테이지에서는 다 데리고 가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체력도 좋고 공격력 좋고 리젠 속도 적당하고요. 슈퍼레어 중에서는 일단 거의 1추천이라고 보여지네요. 무조건 full up 해주셔야 됩니다. 연활, 이게 3진까지 가면 어느 정도 자기가 필요한 스테이지가 있어요. 연활이 필요한 스테이지가 있는데 꼭 full up까지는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좋은 스테이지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제일 원거리 캐릭터입니다. 초원거리라고 적어놨죠. 3진을 하게 되면 무조건 느리게 한다가 들어갑니다. 메탈적 이외에. 그리고 살아남는다 이런 것도 있고 배리어 브레이커도 있고 할인도 있는데 저는 본능은 안 했어요. 어차피 이거는 그냥 원거리에서 느리게 해주는 매직 캐릭터, 그리고 초원거리가 필요할 때 쓰는 캐릭터라서 full up 해주시면 쓸 때는 간간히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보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캐릭터 중에 파동 스토퍼 3개 있습니다. 3개 중에 하나입니다. 파동 스토퍼가 필요한 스테이지가 많이 나와요. 후반에 무조건 full up 해주셔야 됩니다. 파동 스토퍼 때문에. 떠있는 적의 맷집이 좋다는, 꽤 맷집이 좋아요. 떠있는 적 웬만하면 얘 있으면 다른 고방 특별히 안 들고 와도 되는데 리젠 속도가 너무 느려서 뭐 그런 용도보다는 그냥 파동 스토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빨적의 움직임을 반드시 멈춘다로 변했어요. 3진 이후에 아주 가끔씩이다가 무조건 반드시 빨적 대항에서는 멈추는 기능으로는 원탑입니다. 그래서 얘는 full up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바니너 스위머부터 올라가는 캐릭터고요. 뭐 떠있는 적의 초뎀입니다. 그 하얀색 나방 날아올 때 얘로 잡아야 되는 스테이지가 한 번씩 있습니다. 떠있는 적에게 초뎀 들어가기 때문에 얘도 full up 추천드립니다. 아, 얘는 별로 안 좋아요. 패스. 얘는 3진에 올라가면 다른 것보다 고대종을 멈추는 기능이 있는데 잘 쓰진 않더라고요. 리젠 속도도 좀 느리고 뭐 갈수록 별로 쓸 일이 없었던 캐릭터인 것 같아요. 떠있는 적 느리게 하는 캐릭터인데 공따도 들어가고 법사가 이미 충분히 얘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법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닥 쓰이지 않습니다. 천사도 법사를 본능으로 깨워주면 법사 본능 중에 천사가 있거든요. 천사로 속성을 깨워주면 뭐 대체 가능하기 때문에 얘도 그렇게 쓰이지 않습니다. 검적 초댐은 여러 캐릭터가 있죠. 석공양돌이도 있고 뭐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캐릭터가 아닙니다. 뭐 full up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했는데 글쎄요, 맷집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탱커 겸 검적 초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 얘는 추천드립니다. 얘는 삼진으로 오면서 고대종에게 엄청 강하다를 갖고 있어요. 공 떠날려버린다 보다 기본 체력과 공업 full up 해주시고요. 얘가 은근히 사거리가 조금 길어서 조금 더 뒤에서 때려요. 리젠 속도도 괜찮고 뭐 빠른 편은 아닙니다만 적당히 쓰시기에 고대적 대항으로는 얘만한 캐릭터가 거의 없습니다. 고대적 대항 슈퍼 레어 원탑으로 보여집니다. 풀업하세요. 천사 움직임 느리게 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사가 충분히 가능하죠. 패스. 일리안. 얘는 중반 후반까지도 반드시 살아남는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좋은 캐릭터라고 보여집니다. 얘는 full up을 추천드릴게요. 얘는 조금 애매해요. 슈퍼 레어긴 한데 원거리 범위, 원범까지도 갖고 있어요. 원거리 범위 합쳐서 원범이라고 하거든요. 좀킬이 있고 느리게 한다. 다 있는데 원거리 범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좀킬까지도 괜찮고 좀비 스테이지에 가끔 쓰입니다. 적당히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배리어 브레이커가 반드시로 들어가기 때문에 꼭 필요한 캐릭터긴 한데 배리어를 깨고 나서 얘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는 캐릭터기도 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적당히 한 대 맞아서 안 죽을 정도 맞아서 죽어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얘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저는 업그레이드 안 시켜줬습니다. 이게 원거리 범위 공격이 들어가면서 괜찮아졌다라는 평가가, 삼진으로 가면서 악마 대항으로 괜찮다는 평가가 있던데 괜찮아진 캐릭터 같은데 이상하게 정이 안 가요. 그래서 저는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없어도 지금까지 클리어하는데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가끔 크리티컬 그렇게 잘 쓰이지 않더라고요. 얘는 있어야 돼요. 반드시 크리티컬을 갖고 있는 캐릭터가 잘 없는데 얘는 역습의 대가리군 같은 경우에는 꼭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근데 full up 해줄 필요까지는 없어요. 어차피 역습의 대가리군이 얘 한 방에 죽기 때문에 30이라도 괜찮아요. 3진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2진으로 하셔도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그 역습의 대가리군 말고는 뭐 크게 쓸 일이 없더라고요. 얘는 캐릭 자체는 좋은 캐릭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money up 갖고 있지만 좋은 캐릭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얘는 양콤보를 혼자서 이제 두 가지를 충족시키기 때문에 초기 소지금도 있고 초기 레벨도 올려주는 캐릭터입니다. 뭐 한 개 캐릭터로 두 가지를 한다면 꽤 괜찮은 거죠. 그런 면에서는 양콤보용으로 써주세요. 업글은 당연히 필요 없습니다. 얘는 삼진되고 나서는 느리게 한다. 이게 들어갔어요. 느리게 한다 들어갔는데 100% 느리게 한다인 것 같아요. 써보니까. 업글을 안 해준 이유는 얘가 제일 후방에 있을 거예요. 아마 해커보다 더 뒤에 있나? 그래서 얘는 얘가 밀릴 정도는 그 스테이지 그냥 폭발했다 보면 되고, 리젠 속도도 너무 느려요. 공격력도 거의 없고 필요한 스테이지가 가끔 있긴 합니다. 삼진은 추천드려요. 그래도 full up까지는 추천 안 드립니다. 무속성 대항은 이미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full up은 하지 않았어요. 뭐 특별히 좋은 건 잘 모르겠어요. 개체고 원거리고 얘도 저는 거의 안 씁니다. 특별히 얘가 좋은 점 잘 모르겠어요. 얘는 가끔씩 쓰여요. 얘는 크리티컬을 갖고 있고 열파까지 갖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삼진이면. 근데 메탈적밖에 공격을 못해요. 근데 하시다 보면 메탈적만 나온 스테이지가 간간히 나옵니다. 그럴 때 써주시면 money up, 열파 다 있기 때문에 얘는 뭐 full up 해주시면 좋을 거는 같아요. 메탈적 대항으로는. 메탈적 대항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메탈적하고 메탈적 있는 스테이지는 데리고 가는 편입니다. 얘는 full up 해주셔야 돼요. 에일리언 대항으로 맷집도 강한데 초뎀까지 들어가요. 배리어도 깨고요. 워프도 안됩니다. 개체라는 단점이 있지만 공격 속도가 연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개체라고 하더라도 초뎀으로 에일리언 상대하면 다 나가 떨어지기 때문에 얘 혼자서 웬만한 에일리언 스테이지는 클리어 가능합니다. full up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얘는 너무 좋은 캐릭터예요. 무속성을 제외하고 메탈까지 공따, 멈춘다, 느리게 한다, 날려버린다 다 들어가 있고 money up도 있어요. 개체고 원거리인데 개체가 조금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데 얘는 한 번 공격에 세 번씩 히트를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꼭 있어야 되는 캐릭터입니다. 무조건 full up 추천드리고요. 고방으로 최고 좋은 캐릭터 두 가지입니다. 무조건 full up 해주세요. full up 이상으로 안 되는 게 조금 단점입니다. 얘는 거의 쓰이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는 삼진으로 되면서 파동이 무조건 일어납니다. 1, 2진에도 무조건인가? 하여튼 3진에서 무조건 일어납니다. 파동이 꼭 필요한 스테이지가 있어요. full up 추천드립니다. 스테이지를 빠르게 클리어할 때 꼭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이속 빠르고 공속 빠르고 조금 귀찮은 스테이지들 클리어할 때 제가 필수로 데리고 가는 캐릭터입니다. full up 추천드립니다. 얘는 거의 데리고 간 적이 없어요. 패스. 빨적 대항으로 엄강이 들어가 있는 캐릭터인데 크리티컬도 있어요. 크리티컬은 거의 없어요. 개체라는 단점도 있고요. 근데 빨적 대항으로 예를 들어 빨간색 코알라 파동을 맞으면서까지 빨간색 코알라한테 접근해서 공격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full up 추천드립니다.
얘랑 얘는 거의 쓸 일이 없어요. 뭐가 좋아졌다 좋아졌다 하는데 글쎄요. 대체 캐릭터 너무 많죠? 엄간 캐릭터인데 써보니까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안 쓰고 있습니다. 무조건 full up입니다. 크리티컬이고 범위 공격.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아까 에일리언 대항 직소 고양이처럼 연속 히트가 다다다다 들어가는 캐릭터예요. 근데 거기다 얘는 범위죠. 메탈적 대항으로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무조건 full up 추천드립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머니업 개체가 있는데 그 이속이 엄청 빨라요. 그리고 한 번 딱 때리고 뭐 거의 죽는 캐릭터인데 그 한 번이 너무 강력해서 근데 파워로 따지면 캉캉이 파워로 따지면 조금 더 좋습니다. 아까 그 캉캉한테는 죽어도 익스프레스한테는 안 죽는 캐릭터들이 가끔 생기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밀치기를 당했을 때 때리고 밀치기 당하면 또 때리고 바로바로 때립니다. 그 놈놈놈 캐릭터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은 밀치기 했을 때는 연속으로 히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조건 full up입니다. 배리어 뚫는 거는 무조건 배리어를 뚫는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쓰지 않습니다. 반드시 크리티컬. 좀킬까지 있어요. 근데 개체예요. 선대일이 느리고, 그러니까 딱 적하고 마주쳤을 때 공격할 때 첫 공격이 들어가기 전에 모션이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크리티컬은 필요합니다. 조금 애매한 캐릭터긴 해도 저는 full up을 하고 메탈적 대항으로는 데리고 갈 애가 여러 명이 아니기 때문에 데리고 가는 편입니다. CC 계열은 제가 잘 안 써요. 얘는 해커 조금 하위 버전? 공따입니다. 공따. 해커는 느리게 한다고 얘는 공따. 그리고 해커 3진보다 사거리가 조금 더 짧아요. 조금 짧기 때문에 해커 조금 하위 버전으로 보시면 돼요. 적당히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무조건 full up은 냥코 익스프레스, 폭풍, 고양이섬, 라이온, 불꽃다리, 고무, 모히칸, 사신, 직소, 표류기, 콤비, 바니너, 아이캣, 문화단지, 캉캉 여기까지입니다. 순서로 따지면 일단 캉캉이 3진까지 해서 본능으로 머니업을 시켜주실 수 있으면 캉캉 1순위입니다. 캉캉 무조건 1순위입니다. 여기까지 슈퍼레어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